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아이에게 몇 번이나 잔소리를 하셨나요? 또 안 했네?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 왜 맨날 이래? 혹시 이런 말들 하루에 10번도 넘게 하고 계시진 않나요? 저도 그랬거든요. 매일 같은 말을 반복하면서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라고 생각하면서도 멈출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최근 뇌과학자들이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하는 잔소리가 아이의 뇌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충격적인 내용이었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는 절대 잔소리를 할 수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잔소리가 아이에게 미치는 영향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심각하거든요. 뇌과학으로 본 잔소리의 6가지 충격적 효과. 자, 이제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잔소리가 아이 뇌에 미치는 실제 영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뇌의 방어 시스템이 활성화된다. 아이가 잔소리를 들으면 뇌의 편도체가 활성화되면서 위험 신호를 보냅니다. 아이는 부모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상황에서 벗어날까? 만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잔소리를 들을 때 아이들이 멍한 표정을 짓는 거예요. 두 번째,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분비된다. 지속적인 잔소리는 아이의 뇌에서 코르티솔을 과도하게 분비시킵니다. 이 호르몬이 계속 분비되면 아이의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지고 면역력도 약해져요. 세 번째, 전두엽 발달이 저해된다. 전두엽은 판단력과 자제력을 담당하는 중요한 부위인데 잔소리는 이 부위의 발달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잔소리를 많이 들은 아이들은 오히려 자제력이 떨어지는 역설적인 결과를 보여요. 네 번째, 듣기 능력이 감소한다. 놀랍게도 잔소리를 계속 들은 아이들은 부모의 목소리를 선택적으로 차단하는 능력을 기릅니다. 이를 선택적 청취 장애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부모 말을 들리지 않게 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 자존감이 무너진다. 왜 맨날 이래? 너는 왜 이것도 못해? 라는 말들이 계속 축적되면서 아이는 나는 부족한 사람이다 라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여섯 번째, 창의력이 억제된다. 잔소리는 아이의 뇌를 방어 모드로 만들어서 새로운 것을 시도하거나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을 차단합니다. 잔소리 중독 부모들의 실제 사례. 제가 상담했던 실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사례 1. 초등학교 3학년 민준이. 민준이 엄마는 하루에 평균 50번 넘게 잔소리를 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부터 밤에 잠들 때까지 계속이었죠. 빨리 일어나. 양치질 했어? 가방 챙겼어? 숙제는? TV 끄고. 빨리 자. 결과는? 민준이는 점점 더 느려졌고 엄마가 시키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되었어요. 심지어 엄마 다음에 뭐 해야 돼? 라고 물어보기 시작했죠. 사례 2. 중학교 1학년 지은이. 지은이 엄마는 공부 관련 잔소리를 하루에 30번 이상 했어요. 공부는 했어? 학원 숙제는? 시험 준비는? 성적이 왜 이래?
6개월 후 지은이는 우울증 진단을 받았어요. 아이가 엄마에게 한 말이 충격적이었어요. 엄마, 나는 공부하는 기계야. 나한테는 공부 말고 다른 건 없어. 잔소리가 만든 아이들의 비극적 결말. 더 심각한 사례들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학습된 무기력. 잔소리를 계속 들은 아이들은 어차피 내가 뭘 해도 엄마는 만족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예 시도하지 않아요. 두 번째, 거짓말쟁이가 된다. 잔소리를 피하기 위해 아이들은 거짓말을 하기 시작해요. 숙제 다 했어, 양치질 했어 라고 거짓말하는 것이 일상이 됩니다. 세 번째, 반항적 행동. 청소년기가 되면 잔소리에 대한 반발로 극단적인 반항을 보이기 시작해요. 엄마가 하라는 건 절대 안 해. 라는 식으로요. 네 번째, 부모와의 관계 단절. 가장 슬픈 건 아이가 부모를 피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집에 들어오기 싫어하고 부모와 대화를 하지 않으려고 해요. 실제로 한 연구에서 잔소리를 많이 들은 아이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부모와의 관계가 소원한 경우가 많다고 발표했어요. 잔소리 없이도 아이가 움직이는 마법 같은 방법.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 실제로 효과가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환경을 바꿔라. 잔소리 대신 환경을 바꿔보세요. 아이가 숙제를 안 한다면 잔소리하지 말고 숙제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 선택권을 줘라. 숙제해 가 아니라 숙제를 지금 할래, 30분 후에 할래? 라고 물어보세요. 같은 결과지만 아이는 자신이 선택했다고 느껴요. 세 번째, 감정을 인정해줘라. 또 안 했네 가 아니라 숙제하기 싫구나. 엄마도 어릴 때 그랬어 라고 공감해주세요. 네 번째, 구체적으로 칭찬해라. 잘했어 보다는 오늘 숙제를 스스로 꺼내서 하는 모습이 참 멋지다라고 구체적으로 칭찬해주세요. 다섯 번째, 루틴을 만들어라. 잔소리 대신 일정한 루틴을 만들어주세요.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실제 성공 사례. 7세 서연이 엄마는 잔소리를 멈추고 위 방법들을 실천했어요. 2주 만에 서연이가 스스로 양치질하고 옷을 정리하고 장난감을 치우기 시작했어요. 엄마는 마법 같다고 표현했어요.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대안. 첫 번째, 3초 룰. 잔소리하고 싶을 때 3초를 참으세요. 그 3초 동안 이 말이 정말 필요한가? 를 생각해 보세요. 두 번째, 하루 잔소리 3번 룰. 하루에 정말 중요한 잔소리 3번만 하기로 정해보세요. 나머지는 참거나 다른 방법을 찾아보세요. 세 번째, 잔소리 일기. 하루 종일 몇 번이나 잔소리를 했는지 체크해보세요. 숫자로 보면 더 충격적일 거예요. 보너스 팁. 아이에게 사과하세요. 엄마가 너한테 잔소리를 많이 해서 미안해. 앞으로는 더 좋은 방법을 찾아볼게 라고 말해보세요. 아이의 반응이 놀라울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내용이 어떠셨나요? 충격적이셨나요? 잔소리는 정말 마약과 같아요. 할 때는 시원하지만 아이에게는 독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잔소리로는 절대 아이를 바꿀 수 없어요. 오히려 아이의 뇌를 망가뜨리고 부모와의 관계를 단절시킬 뿐이에요. 오늘부터 잔소리 대신 아이와 대화해 보세요. 잔소리 대신 환경을 바꿔보세요. 잔소리 대신 아이의 마음을 읽어보세요. 여러분의 아이는 잔소리가 아니라 사랑과 이해를 원하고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